저는 처음으로 조작 의혹을 과학적으로 밝혀낸 포렌식 전문가입니다. 오늘 아크 방송을 보면서 촌철살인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는 언론인들도 정신 차리고 조금 더 과학적이고 논리적인 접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진호 유튜버는 바로 그런 방식으로 철저하게 과학적으로 내용을 분석하고 정리하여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진지하고 객관적인 접근을 하는 언론인들이 앞으로 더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아, 예, 예. 어, 지금 포렌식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이시면 그분이시겠네요. 공익제보 하셨던 분 많이 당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 공익제보 하시는 것 때문에 얼마나 곤란을 겪고 계셨고 하셨는지 제가 이렇게 저렇게 자료들을 찾으면서 조금 느끼게 됐거든요. 공익제보를 하셨던 포렌식 전문가 저분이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지금 방송 들으시는 구독자님들 격려 좀 해주세요. 대한민국은 아, 공익제보자한테 관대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저분은 공익제보가 타겟이 됐어요. 공익제보가 그냥 삶도 힘들어지는데 타겟이 됐어요. 지속적인 공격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격려를 좀 해주시고 응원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가세연 관련해서 문제 제기는 제가 계속 할 겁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사실 정보가 너무 많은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정보가 전부 조각이 되고 조각을 넘어서 먼지가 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필터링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작가님이 그런 역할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하고 싶, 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근데 이 빌어먹을 작가라는 놈이다 보니까 너무 어그로를 안 끌려고 해. 근데 어그로를 안 끌려고 하니까 또 상대적으로 내가 보여줘야 되는 것들도 못 보여주고 있어. 진짜 너무, 너무 막 미치겠는 거예요, 지금 나 자신한테. 제가 진짜 요즘에 제일 한스러운 게 그거거든. 야, 좀 구독자부터 늘려놓고 하자. 그걸 내가 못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그거를 못 하겠으니까. 그렇게 커면 나도 그렇게 될 게 뻔한데 저들이 왜 그렇게 됐겠어요? 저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괜찮고 반짝반짝 빛나던 사람들이 구독자들을 얻고 나서 왜 사람들이 변해 가겠어? 중간에 가는 과정에서 목표를 향해서 자기가 지켜야 될 거를 다 포기하고 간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가버린 거거든. 나는 그러니까 그걸 못 하겠는 거야. 그걸 알고 있으니까. 그런데 상대적으로 지금 정말로 힘이 되어야 되는 사람들, 정말로 봐야 되는 사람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을 하고 공유해야 되는 것들이 감정이 그걸 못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번에 지금 최근에 두 영상이 삼천 회, 이천 회 봤어요. 그 조회, 조회수가. 너무 가슴이 아파요. 진짜 막 미치겠어. 속이 막. 아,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이 영상 올렸으면 야, 최소한 몇만은 보여줬을 거 아니냐. 지금 말씀하시는 저 조각되어 있는 것들, 그 사실관계 정말로 영향력 있는 애들이 좀 가져가서 그거 영상 좀 어떻게 좀 해주면 안 되나. 별, 별 생각을 제가 다, 다 해봤어요. 진짜 너무 가슴이 아파요. 이번에 그 두 영상에 관련해서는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앞으로 저는 계속 그렇게 할 겁니다. 근데 죽어도 안 바뀔 것 같아요. 우리 와이프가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죽어도 안 바뀌는 사람이라. 저도 어, 지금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죽어도 바뀔 것 같지가 않아.